어, 저기 쉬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데우스 장갑을 배송이 와가지고,
배송을 한 게 아니고 제가 사왔습니다.
네, 옆에는 흔쾌히 구매 대행을 해주신 제 회사 동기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언박싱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그 전에 구매를 할 때 친구랑 저랑 영상통화 했던 거를 보시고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되게 오래 했더라고. 이거 한 구 분, 구 분 사십 초인가 십 분 가까이 했더라.
팔 분 했지? 응. 아니, 난 영상통화 때문에.
어.
영상통화를 내가 처음 해봐가지고.
아, 근데 나 같아도 내 일본 가서 셀카 찍어가면서 이렇게 다니면 좀 민망한데 되게 저 잘하더라, 천연덕스럽게.
어. 점원들이 좀 당황했어.
왜? 셀카 찍고 다녀서?
어. 그냥 한국의 토모다치가 사달라고 해서, 어, 얘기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 이거.
어. 아, 설명을 해줬어 또 그거를? 음.
그래야지 살 수 있다.
아, 원래 촬영 안 된대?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아, 그런 건 아니었고.
근데 이제 갑자기 동영상 촬영하니까 무슨 유튜버 막 이상한 관종 같은 애가 왔나 싶어가지고.
이거는 이거 내가 사, 사온 거.
응.
메쉬 없는 게 좀.
근데 그거는 아예 호주에만 있대.
아, 진짜?
아예 없대. 일본에 아예 없대.
원래 애초에 구할 수가 없었구나.
이때 내가 보통 남자 손에 맞냐, 라, 엑스라지가. 그랬더니 안 맞을 거래.
음.
그 내가 껴본 거야. 근데 진짜 커. 엑스라지 저게.
그러면 저거는 엄청 손 큰 서양인이나, 그지?
어. 라지가 내가 보니까 인기 사이즈더라고.
아, 그치, 그치. 보통 평균에, 어, 음.
평균 남자, 여자들은 거의 안 타니까 아예 여자는 스몰이고 일반 남자는 라지고.
음.
근데 파란색도 예뻤을 것 같아.
파란색?
지금 보니까. 튀잖아.
그러긴 하네. 근데 한국에서는 블랙이지. 파란색 너무 튀어. 매장이 근데 되게 어두운 톤일 줄 알았는데 되게 화이트 톤이더라.
응. 어. 어, 그거 되게 예뻐. 미국 그 약간 하와이 느낌?
브랜드가 원래 서핑 플러스 오토바이야.
아, 근데 여기 근처에, 하라주쿠 근처에 서핑이랑 오토바이 하는 데가 많더라고.
음. 음.
파타고니아도 서핑 매장이 엄청 크게 있더라고.
아, 진짜?
거긴 아예 서핑 보드를 팔더라고. 파타고니아에서.
음.
아, 저거 내가 사고 싶었던 건데.
너무 비싸지. 육만 원, 칠만 원인가?
아니, 보통 육만 원, 칠만 원이면 샀을 텐데 그 일본 쇼핑 너무 많이 한 다음 날이어가지고 안 샀어. 아, 저거 저거. 아, 저거 내가 사고 싶었던 거.
귀여운데 저거.
어, 저거 귀여웠어.
파란색 색깔이 이쁘다.
어, 저 이쁘더라고. 파랑, 파랑색 티들이 이쁘더라고, 저희가.
어, 나온다 나온다.
얼굴에 화색이 돌아야지. <laughs> 산다니까.
급 밝아지는 얼굴. 나도 티셔츠나 만들어서 팔까?
저 정도로 좀 예쁘게 해봐.
그지?
좀 그런 좀 구린 거 말고.
음,
그리고 좀 티셔츠 질이 좋은 거로 해. 그 챔피언 그런 거 좀 말고 그 얇은 거 있지.
맞아 맞아. 챔피언 티셔츠 구리더라고.
어, 아, 그 시, 그거 뭐지? 씻어 입을 때마다 질이 팍팍 줄어드는 게 느껴져.
맞아 맞아 맞아.
너무. 티셔츠.
저 뭐지? 장갑, 저게 장갑인가?
아니, 저 내 카드 지갑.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때도 물어봤었는데 저 때도. 만 오천백팔십 원. 환율 찍혔냐? 이렇게 카드 명세서에?
아니?
문자 띠링 안 왔어?
어. 아, 환율 저걸로 찍혔어, 그냥.
아,
해외엔.
그럼 너 카드 결제 나갈 때 한, 한화 얼마로 나가는지 그때 나오겠네?
어.
그럼 그때 알려줘.
그래.
현대카드 쓰네.
응.
왜죠? 굳이?
왜? 현대카드 그린 되게 좋아.
그래?
예쁘잖아, 그리고.
아, 그렇긴 하지. 아, 스티커 같은 거 받아왔으면 좋았을 텐데. 돈 주고 사는 거였을라나? 행복해졌다. 둘 다 행복해졌어.
이거, 이거 붙여줬잖아.
음. 그래. 그거 떼가지고 재활용할까? 매장에 사람들이 좀 있네, 그래도.
되게 많았어, 주말이어서. 다 밥 먹고 막 그랬어, 일 층에서.
아, 주말이었지.
응. 일요일.
음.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이 되게 많아, 카페에.
응.
혼자 와 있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면 바로 언박싱을 해볼까?
예. 네.
아, 나 빨리 너무 받아보고 싶었어.
예.
일단 이렇게 스티커로 잘 마무리를 해주고요.
응.
재활용을 위해서 이쁘게 떼볼까?
살살.
양호해, 양호해.
어, 그래?
뭔가 어딘가에 이렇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아.
어.
제품이 있고.
Tax refund가 안 되는 매장.
아, 진짜?
응. 얘는 tax refund가 안 된대. 그래서 소비세도 다 냈어. 내가 tax refund 안 되냐고 물어보는 장면 있잖아.
아, 그런 거였어? 왜 안 되지?
어.
괜히 엄한데 일본에다 세금 내고 왔네.
어, 십 퍼센트 세금 냈어. 소비세.
자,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Tax refund 안 된다는 거 다들 유의해 주시고요.
아! 오, 이뻐.
오,
와, 좋다. 가죽이 굉장히, 어, 나 되게 뻣뻣할 줄 알았거든?
보들보들.
엄청 부드럽다.
완, 보들보들, 보들보들. 어,
찍찍이도 튼튼하고.
음, 어.
어, 껴볼까? 어, 손에 맞을까요? 야, 손에 기가 막히게 맞아.
기가 막히면 라지네, 라지.
어, 제가 손이 엄청 큰 편도 아니고 딱 평균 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딱 맞는, 완전 제 손처럼 딱 맞습니다.
음. 예쁘네. 스티치가 노랑이라서.
음. 이거를 찍찍이가 이렇게 꽉 졸라 매가지고 이렇게 할 정도의 그건 안 되고, 내가 봤을 때 뭐가 이렇게 계속 떨어지냐?
어, 어.
뭐야 이것들 다?
뭐야? 몸에 안 좋은 거 아니겠지?
야, 대박. 안에,
으! 편집, 편집.
아니 이걸 이런 걸 넣어야지. 이건 뒤집어가지고 막 털어야 되나봐. 안에는 샘으로 돼 있어가지고 지금 뭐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아내가 세무구나.
음. 너 방금 껴봤으면서 못 느꼈어?
아니, 지금 쳐준 거야, 한번.
아,
약간 컨펌 차원에서.
아 그런 건가요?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아무튼 이거 안에 터는 거는 가져가서 나중에 털고. 와씨, 장난 아닌데? 계속 무한정으로 계속 나올 것 같지 않냐?
그 맛이지 뭐. 이렇게 탈 때마다.
하고 마지막에 딱딱 손 털어주고 이렇게 내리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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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맛이지 뭐.
아무튼 가죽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거 엄청 인체공학적이야.
왜?
여기가 이렇게 쭉쭉 늘어나네. 여기가 다 용수철처럼
아, 그치 그치. 여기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을 딱 굽혔다 폈다 할 때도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늘어난다. 여기 손등 부분도. 그래서 이게 쥐었다 폈다 하기가 편해.
어, 어, 이게 고무줄이야, 다. 여기가 지금.
그러네. 이 스티치가 실이 아니라 다 고무줄이네요. 아, 그래서 진짜 편하다. 여기도 딱 뭔가 보호 되는 게 딱 있고, 이 부분. 아, 나는 불편할까봐 걱정했는데 진짜 편하다.
응, 응.
오른손에 이렇게 라벨이 있고요. 레더.
소가죽이야. 백 퍼센트 소가죽이라고 썼었어.
아, 우피?
우피.
음. 소가죽이고요. 여기 데우스 로고가 이렇게 잡혀 있을까? 뭐 더 보여드릴 게 없네요. 이 정도.
예.
그러면은
황급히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황급히 마치고 나가서 이게 방풍이 얼마나 잘 되는지, 오늘 날씨가 꽤 쌀쌀하거든요.
아, 이 탄.
오늘 이거 한번 끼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온도가 음, 십육 도. 십육 도인데 이 장갑이 얼마나 방한 효과가 있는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좀 틀어주고. 아, 겨울 되면 못, 못 쓰긴 하겠다. 여기 손목 부분이 엄청 추울 것 같은데. 어, 장갑 끼니까 좀 엄청 낯서네요, 기분이. 제가 이거 장갑 껴보니까 한겨울에는 절대 못 낄 것 같아요. 저희 군대 남자분들이라면은 이해하실 수 있을 건데, 저희 혹한기 훈련할 때 아무리 장갑 두꺼운 거 껴도 뒤에 육공 트럭 타고 달리면은 엄청 춥잖아요. 손이 미칠 자르고 싶잖아요. 딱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시월 말이고 가을이고 해가지고 지금 바람은 막아주긴 하거든요. 막아주긴 하는데 그때쯤 되면은 아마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지금 끼기에는 되게 괜찮습니다. 지금 장갑 끼고서 운전을 처음 해보는데 의외로 편하네요, 운전하기가. 이게 다른 모든 장갑들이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티치가 고무줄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움켰다 쥐었다 하기가 편하고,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거나 클러치를 잡거나 하기가 손이 굉장히 편하고요. 오히려 그냥 손으로 잡을 때보다 미끄러지지가 않으니까 손바닥 쪽이 핸들에 꽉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서 더 안정감이 있어요. 데우스 사이트에서 사진으로 봤을 때는 가죽이 엄청 빳빳한 것처럼 찍혀져 있거든요. 메쉬 재질은 그나마 좀 부드러워 보이고 메쉬가 아닌 거는 엄청 빳빳해 보이는데 이것도 충분히 너, 정말 부드럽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가죽이 진짜 얇아요. 가죽이 진짜 얇아서 부드럽고 그만큼 움직이기 자유롭고, 그래서 보온성이 그만큼 떨어지는 거겠죠? 더 두꺼우면 더 따뜻하겠지? 이쯤 되니까 메쉬는 얼마나 바람이 잘 통할지 좀 궁금해지네요. 근데 제 생각엔 여름에는 메쉬를 끼기보다는 그 손가락 잘려있는 거 있죠? 그 장갑을 끼지 않을까? 장갑이 필요하긴 해요, 여름에도. 왜냐면은 제가 올해 여름에 타보니까 땀이 너무 많이 손에 나가지고 이게 핸들 잡기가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장갑이 필요하긴 했는데 메쉬는 제가 봤을 때 너무 더울 것 같고 여름에는. 그러면 메쉬 장갑은 언제 끼는 거지? 멋있습니다.
요즘의 스타일 아니에요?
네?
요즘의 스타일이 빈티지죠, 빈티지.
에.
와, 간지 간지 할리 소리부터 다르잖아요. 저도 언젠간 돈 많이 벌면 지금 타고 있는 거는 장보기용으로 타고 할리를 탈 수 있는 날이 오겠죠. 뭐해서 돈 버나. 월급쟁이로는 부자 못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의 결론은 데우스 장갑은 메쉬가 뚫려있지 않는 재질도 굉장히 얇고 부드럽다. 그리고 가을에 끼기에 굉장히 적합하다. 꽤 괜찮은 보온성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한겨울에는 낄 수 없다. 하지만 데우스 브랜드는 굉장히 멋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안녕.